Yes, yes, yo. What's up, yo? 2014 is a new year, fresh learning. I'm your lovely teacher, funny teacher, funky teacher, sexy teacher. That's right, it's Kevin.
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박수. 네, 좋아요. 자, 오늘은 재귀대명사에 대해서. 네, 재귀대명사. 네, 재귀대명사 그런 거 그냥 버리시고요. 나 혼자서, 그 혼자서, 혼자서 뭔가 할 때 있잖아요. 혼자서 즐길 때, 혼자서 먹을 때, 뭐 혼자 밥 먹을 때, 혼자서 뭔가 하고 있을 때에 대한 이 혼자, 나 혼자 공부해, 나 혼자 공부해, 나 혼자 독학했어, 나 혼자 비디오 봐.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는 저희가 해볼 텐데, I, you, he, she, they 위에서 우리가 뭔가를 소유하고 있을 때, 그죠? 뭔가 내 거 할 때는 어떻게? My, your, his, her, their, our. 다시 한 번 더.
My, your, his, her, their, our.
네, 좋습니다. 목소리 좋으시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끝에다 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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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f. 이 self가 뭔지 아시죠? 셀프 서비스라 그러죠.
네.
네, 셀프 서비스. 저희가 외국 같은 경우 우리나라에도 많지만 요즘에 셀프 주유소라 그러잖아요. 혼자서 알아서 할 때, 나 혼자서, 나만의. 자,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서 할 때에는 my에다가 그냥 self로 그냥 붙이시면 돼요. 사실상 여기까지 되게 간단합니다. 자, 쭉 가볼게요. 혼자서 할 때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그 혼자서 할 때 네, 먼저 튀어나오셨네. 그녀 혼자서 할 때 그들이, 그들끼리 할 때 selves.
herself, themselves, Self,
네, 발음이 조금 어렵긴 한데요. 그냥 bs 이렇게 해보시면 themselves.
Themselves.
네, 잘못하면은 침 튀기니까요. 자, 우리가 우리끼리 알아서 할 때
Ourselves.
자, 이 요소를 가지고서는 우리가 연습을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게 붙어야 되니까 요것만 his에서 himself로 바뀌죠.
네.
그 이유 뭔지 아세요? 왜 이렇게 바꿨는지? S가 두 개가 되잖아요. 네. Hisself가 되죠. Hisself가 되죠. 그래서 좀 이상했나 봐요. 그래서 그냥 M을 넣었더라는 그냥 케빈 선생님만의 혼자의, 네. 아, 죄송합니다. 어쨌든 네. <clears throat> 여기서는 himself로 그냥 기억하시면 돼요. Him, him, him. 그리고 여기서는 yourself, herself. 그냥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네.
붙으니까. 네, 좋습니다. 나 혼자서?
Myself, Herself, Themselves, Ourselves, Ourselves, Themselves.
그녀 혼자서? 그들끼리? 우리끼리? 자, 우리끼리? 그들끼리?
그 남자 혼자서?
Himself.
네, 그 혼자서 himself입니다. 그녀 혼자서?
Herself.
나 혼자서?
Myself.
입에 붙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서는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나 공부해.
I study.
I study.
Myself.
자, 앞서가지 마시고요. 제가 할 역할이 없잖아요.
예.
자, 근데 좋아요. 이렇게 앞서가시는 분 한 번씩 있어요. I study.
I study.
나 혼자서 해.
Myself.
자, 내가 혼자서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거죠. 우리가 뭐 예술 작품 같은 거 보면은 그림 같은 거 보면 뭐 by 누구, 음악도 뭐 곡을 썼으면 뭐 by 누구, 이 by가 들어가죠. 이 by가 나 혼자 공부해, 나 혼자서를 이어줍니다. 공부해와. 자, 그러면 I study by myself 이런 형식으로 되겠죠. 혼자 무언가를 하고 있다. 내가, 그가 아니면 그녀가 뭔가 동작이 이제 바로 이루어졌을 때. 그러면 I study는 나 공부해. 그쵸? 그럼 미래형으로 한번 볼게요. 난 공부할 거야.
I will study.
그렇죠. I will study. 나 혼자서.
By myself.
자, I will study by myself. 그쵸? I하고 my 그냥 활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너는 혼자 공부할 거야. 미래형이에요. 너는 혼자서 할 거야. 공부를.
You will study by yourself.
그렇죠. 너는 공부할 거야. 너 혼자서. 이렇게 풀 수가 있겠죠. You will study. 너는 공부할 거야. 그러면 그녀는 공부하고 있을 거야. 자, 형태입니다. 비동사예요. 형태.
She will be studying herself.
by herself. 그렇죠. Bingo. 그러면 그들은 공부할 거야.
They will study.
그들은 공부하고 있을 거야.
They will be studying
They will be studying. 그들끼리.
Themselves.
By themselves.
By themselves.
By themselves.
여기서 조금 애드립을 쳐볼게요. 다시 한번 그 예문 한번 저한테 읊어주시겠어요? They will.
They will study
study by themselves.
by themselves.
By themselves. 이거를 질문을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항상 알려드렸죠. 여기서 있는 이 will을 갖다 앞으로 당기면 되죠. Will they study by themselves? 자, 다시 한번.
Will they study by themselves?
그러면 will을 여기다 당겨놓고 they가 일로 가시면서 질문이 되겠죠.
네.
저한테 질문하세요. 같은 걸.
Will they study by themselves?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Will we study by ourselves? 다시 한번.
Will we study by ourselves?
우리는 공부하고 있을 거야. We will be studying by ourselves.
We By ourselves.
우리끼리 한다라는 얘기죠. 우리끼리 공부하고 있을 거야. 여기서 저한테 질문하셨어요. Will we study by ourselves? 그럼 제가 답변하는 거죠. No. You will not. They will not study by themselves. 제가 no를 한 다음에 not을 넣었죠. 부정을 하는 거야.
They will study with Kevin. 이런 식으로 또 with를 갖다 다시 또 여기서 끌어당겨가지고 답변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우리끼리 할 거야? 아니야. 너희들은 케빈과 함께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답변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다시 한번 예문 가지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셔야 될 거, 주어 다음에 바로 동사로 가는 부분, 주어 다음에 바로 비동사 형태를 그대로 끌고 와가지고 뭘 하고 있다, 뭘 하는 중이다. 그쵸? 나는. 자, 나 공부해. 다시 한번.
I study.
나 먹어.
I eat.
나 자.
I sleep.
나 혼자서 자.
I sleep myself.
by myself.
아, by myself?
자, 자. 링 전화했어요.
Hello.
What were you doing?
I sleep myself by myself.
자, 아니죠. 나 먼저 혼자 잤다는 얘기. 나 물어보지도 않았어. Ring ring. Jeannie, what were you doing? 내 전화 왜 안 받았어? 나 자고 있었어.
Because I slept.
아니죠. Because I was sleeping.
I was sleep. Sleeping.
Was sleeping. 자, 다시 한번. 자, 형태입니다. 형태. 난 자고 있었던 상황이었잖아. 자, ring ring, Jeannie, why didn't you pick up my call?
Because I was sleeping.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좀 의심하는 것 같은 거야.
Why?
내 의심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애드립을 치는 거지. 뭐라. 나 혼자 잤어요. I was sleeping.
I was sleeping by myself.
좋습니다. 약간 좀
이상한데요?
나 스스로 자고 있었어.
나 혼자서 자고 있었어. I was sleeping by myself. 이거는 나 혼자 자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혼자 뭔가 한다라는 얘기죠. 그 혼자, 그난 혼자, 그녀 혼자, 그들끼리 뭐 그들끼리. 그러니까 혼자서. 자, 셀프야 그대로. 자, 다시 한번 예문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 먹고 있었어. 자, 과거형이에요.
I was eating.
나 먹고 있었어.
I was eating.
나 혼자서.
I was eating by myself.
I was eating by myself. 이해하셨죠?
네.
여기서 요 윤곽은 변함이 없어요. 이 I, he, she, they 위에서 I, he, she, they 위에서 am을 넣거나 아니면 비동사 형태로 틀어도 이 형태는 그대로지만 그냥 by myself만 by myself, by yourself, by himself, by herself, by themselves, by ourselves 이런 식으로 그냥 by 한다 그냥 하고서는 이 self들을 주르르 그냥 풀어가지고 넣으시면은 나 혼자 하고 있었다, 그들이 혼자 하고 있었다라는 그 표현이 돼요. 혼자인 경우만 되는 거죠. 우리가 이걸 가지고서는 한번 예문으로 풀어가지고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으로만 한번 풀어보면서 이걸 한번 저희가 붙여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과거형으로 먼저 가볼게요. 먹고 있었어. 먹고 있었어요. 자, 이게 계속 혼선이 오시는 것 같은데 먹고 있었습니다.
I was eating.
혼자서.
By myself.
나 먹고 있었어 햄버거.
I was eating hamburger by myself.
자, 나 공부하고 있었어.
I was studying.
케빈의 비디오.
I was studying Kevin's video.
나 혼자서.
By
myself.
좋습니다. 그들은 공부하고 있었어.
They were studying.
They were studying. 그쵸? They were studying Kevin's video. 다시 한번.
They were studying Kevin's video.
자, 그러면 그들은 보고 있었어. Kevin's video.
They were watching Kevin's video.
그들끼리.
By themselves.
돌릴 수가 있어요. 또 by themselves. They were watching Kevin's video. 제가 지난번에 가르쳐드렸죠. With도 그렇고 to be도 그렇고 앞으로 당길 수 있다는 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By myself, I was eating. By myself, I was eating. By를 넣은 상태에서 by는 무조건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지금?
네.
그럼 그거를 그대로 그냥 옮겨주시는 거죠. 편하죠. 그러니까 문장의 구조를 갖다 덩어리로 보시면서요. 아, 이 덩어리가 by myself라는 덩어리가 이동할 수 있구나. 이 어떤 편안함을 갖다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영어에서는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문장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덩어리들이. 하시다 보면은 입에 이제 편해지시니까 사실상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강의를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계속 예문을 따라 하시면서 이 구조의 형태를 갖다가 조금 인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과거형은 이해가 가신 것 같으니까 그러면 현재를 한번 가볼게요. 먹고 있다. 먹고 있다. 자, 너 혼자 먹고 있어.
You are eating.
너 혼자 먹고 있어. 혼자 났잖아.
You are eating by yourself.
자, 다시 한번 너 혼자 먹고 있어?
You are eating by yourself.
자, 그럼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럼 are you가 되겠죠? 자, 질문 던집니다. Are you
Are you
Are you eating by yourself?
너 혼자 공부하고 있니?
Are you studying by yourself?
너 혼자 읽고 있니?
Are you reading by yourself?
자, 그러면 그들은 그들끼리 공부하고 있나? Are they studying by themselves? 다시 한번 Are they studying by themselves? 자, 그러면 과거형, 저기 뭐 현재형 됐으니까 이제 미래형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will be죠.
네.
Will be 어떤 네, 어떤 상태다. 비동사 형태 그대로 미래형으로 끌고 가는 거죠. 자, 나는 공부하고 있을 거야. I will be 혼자서.
Studying by myself.
그는 자고 있을 거야.
He will be sleeping.
그녀는 자고 있을 거야.
She will be sleeping.
By herself.
By herself.
자, 내가 의심이 되는 거야. Jenny, what will you do tomorrow?
I'm tired.
자, 나 자고 있을 거야. 나 자고 있을 거야. 뻥 쳐야 돼. 클럽 가야 되니까. 자, 뻥 치는 거야.
I will be sleeping tomorrow.
I will be sleeping tomorrow. 혼자서.
By myself.
그치? 강하게 넣어줘야 돼. By myself.
By myself.
혼자 살 거야. 걱정하지 마. 이거지.
Don't worry.
좋아요. I will be sleeping tomorrow by myself.
아,
끝내고 don't worry.
Don't worry.
네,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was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그냥 비동사 형태 그대로 따와서 by myself, by herself, by themselves 이런 식으로 그렇죠. 혼자서 뭔가 하나 강조하는 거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 비동사가 아니라 바로 동사를 한번 직구로 한번 날라가 볼게요. 자, 나 혼자 자.
I sleep.
I sleep
by myself. 나 자.
I sleep.
그녀 먹어.
I she eat.
She eats. 그렇죠? 그러면 우리 공부해.
We study.
그들은 공부해.
They study.
그들끼리.
By
By themselves.
그러면 이 형태로 그들은 공부했어. 하고 있는 중이 아니야. 그들은 공부했어.
They did study.
did 그렇죠. Did를 넣어가지고 하시면 돼요. 미래는 그냥 will만 넣으시면 돼요. 이해 가셨죠? 비동사와 좀 많이 다르죠? 자, 동작형으로 한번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공부해.
I study.
나 혼자서.
By myself.
나 먹어.
I eat.
나 혼자서.
By myself.
그들은 읽어.
They read.
그들끼리.
By themselves.
질문을 돌려보세요.
Are they eat?
Did.
아니죠.
Do they?
네, do가 나와야죠.
Did they? Do they read?
왜냐하면 보세요. 제가 계속 동사의 틀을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 I eat이 아니라 I do eat. They do sleep. He 경우에는 뭐가 들어가지?
Does.
Does. 그렇죠. He does eat. 이런 식이기 때문에 질문 올릴 때는 이걸 끌고 와가지고 do they? 이런 식으로 가야겠죠.
맞다.
그쵸?
네.
맞죠?
네.
맞죠? 기억하세요.
네.
당장 다시 한번 보시면서 그러면 다시 한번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그녀는 읽었어.
She
did eat. 아, 아이고. She did read죠. 네, 저도 계속 하다 보면 꼬입니다. She read.
did
혼자서?
By herself.
By herself.
자, 과거형으로 돌리면은 did read by herself.
She
자, 질문으로 돌리면은 그렇죠.
Did she by herself?
그렇죠. Did she가 바로 붙어야 되죠. By herself. Did she read by herself? Did she eat by herself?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질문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현재형으로 질문 만들어 보세요. She does eat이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Does she
Does she eat
by
By herself?
자, 여러분 이 정도면은 우리가 어쨌든 myself, yourself, himself, herself, themselves, ourselves 뭐라고요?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
Yeah.
재귀대명사가 입에 조금 yeah, 오케이.
Yeah.
Yeah. 얘는 다 잘하는 것 같아요. 재귀대명사 되게 잘 배우신 것 같고요. 그냥 혼자 한다, 나 혼자 한다. 조금 더 표현을 풍부하게 하고 싶으실 때 그냥 I sleep. 물론 나 자지만 I eat, I will eat, I will be eating 이런 거 다 돼요. 좋지만 혼자서라는 표현을 좀 더 넣고 싶을 때에는 바로 재귀대명사들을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조금 더 풍부한 영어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재귀대명사 이렇게 커버를 했고요.
재귀대명사.
네, 재귀대명사. 오케이. 집에 가자. 자, 내일 또 우리는 재밌는 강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s, yes, yo. What's up, yo? 2014 is a new year, fresh learning. I'm your lovely teacher, funny teacher, funky teacher, sexy teacher. That's right, it's Kevin.